문 닫는 소리, 뭐 그릇 부딪히는 소리 같은 아주 평범한 소리가요. 어느 날 갑자기 귀를 찌르는 것처럼 고통스럽게 들린다고 한번 상상해 보세요.
네.
아이들이 신나서 웃고 떠드는 소리마저 막 온몸을 긴장하게 만든다면 어떨까요?
아,
오늘은 바로 이런 청각 과민증에 대해 깊이 파고들어 보려고 합니다. 이번 탐구는 좀 특별한데요. 한 청취자께서 보내주신 울산 숲한의원의 자료를 바탕으로 이 증상을 바라보는 하나의 독특한 관점을 집중적으로 들여다볼 겁니다.
네네.
저희 목표는 단순히 증상을 나열하는 게 아니고요. 이 한의원의 철학을 통해서 우리 몸의 신경과 감각이 어떻게 연결되어 있는지 그 깊은 이야기를 캐내는 겁니다.
네, 아주 흥미로운 접근이 될 것 같아요. 보통 이런 증상은 그냥 이비인후과 문제로만 생각하기 쉽거든요.
맞아요.
근데 오늘 우리가 살펴볼 자료는 전혀 다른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뭐 청각신경, 자율신경, 그리고 소리를 해석하는 뇌의 과정까지.
아, 전부 다요?
네, 이 모든 게 얽힌 복합적인 상태로 청각과민증을 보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치료법도 단순히 귀에만 집중하는 게 아니라 몸 전체의 시스템을 재조정하는 방향으로 가죠.
그렇군요.
자료에 담긴 그 독특한 치료의 흐름을 함께 따라가 보면서 소리와 우리 몸의 관계를 어떻게 다시 설정할 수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좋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해보죠. 이 자료에서 설명하는 청각 과민증의 핵심 증상들이 있잖아요. 일상 소리가 유난히 크게 들린다거나 귀에 통증이 오고.
네, 머리가 울리는 느낌도 있고요.
맞아요. 여기가 제 눈길을 끈 건 구체적인 예시들이었어요. 문 닫는 소리, 식기 소리, 아이들 목소리.
음,
이런 소리에 의지와 상관없이 몸이 먼저 긴장해버린다는 표현이 나오는데 이건 의지의 문제가 아니다라고 딱 잘라 말하는 점이 굉장히 중요하게 다가오더라고요.
바로 그 지점이 핵심이죠. 많은 분들이 어, 내가 왜 이렇게 예민하지? 정신력이 약한가 하고 자책하기 쉬운데 이건 그런 차원의 문제가 아니라는 걸 분명히 하고 시작하는 겁니다.
네.
여기서 더 흥미로운 건요. 막상 병원에 가서 검사를 해보면 청력 자체는 정상인 경우가 대부분이란 사실이에요.
아, 정말요? 귀 기능은 멀쩡하다는 건가요?
네, 그러니까 소리를 듣는 귀의 물리적인 기능, 뭐랄까 하드웨어는 멀쩡하다는 거죠.
잠시만요. 그럼 청력은 정상인데 소리 처리 시스템에 과부하가 걸렸다는 건가요?
맞습니다.
어, 마치 컴퓨터 씨피유 성능은 괜찮은데 너무 많은 프로그램을 한꺼번에 돌려서 버벅거리고 다운되는 그런 상황이랑 비슷한 걸까요?
정확해요. 아주 완벽한 비유입니다. 자료에서도 이 원인을 귀와 뇌신경의 조절 기능이 흐트러진 신호라고 표현하는데 방금 말씀하신 그 컴퓨터 과부하 상태와 똑같은 거죠.
아하.
청각신경, 또 몸의 긴장과 이완을 조절하는 자율신경, 소리의 의미를 판단하는 뇌까지 이 모든 시스템이 너무 예민해져서 작은 입력값에도 비정상적으로 큰 반응을 일으키는 상태가 된 겁니다.
그렇군요.
자료에서도 스트레스나 과로 혹은 뭐 이명이나 난청 겪고 회복하는 과정에서 이런 증상이 나타나는 경우가 많다고 하던데 이게 마치 오랫동안 팽팽하게 당겨진 고무줄이 아주 사소한 자극에도 그냥 팅 하고 끊어지거나 과하게 튕겨나가는 것과 비슷한 원리겠네요.
네, 맞습니다. 어, 그 고무줄 비유가 정말 와닿네요. 우리 몸의 신경계가 바로 그 고무줄 같은 거죠. 과잉 방어 반응을 보이게 되는 겁니다.
아,
이제야 전체적인 그림이 좀 그려집니다. 문제가 소리 그 자체가 아니라 그 소리를 받아들이는 내 몸의 시스템에 있다는 거군요.
바로 그거죠. 그렇다 보니까 이 한의원의 치료 철학도 단순히 소리를 피하세요가 아니라 오히려 소리에 다시 건강하게 적응하도록 돕는다는 방향으로 가는 거고요.
맞습니다.
이거 물을 무서워하는 사람한테 수영장에 가지 말라고 하는 게 아니라 발목부터 천천히 물에 담그면서 물과 다시 친해지도록 돕는 그런 재활 훈련처럼 들리네요.
네, 맞습니다. 문제의 원인을 외부의 소리가 아니라 내부 시스템의 과민성으로 보니까 치료 목표도 외부 자극을 차단하는 게 아니라 내부 시스템의 균형과 안정성을 되찾는 것이 되는 거죠.
네, 소음 차단용 귀마개에만 의존하는 건 급한 불을 끄는 임시 방편일 뿐 근본적인 해결책이 될 수 없다는 관점입니다. 자, 그래서 이 자료는 아주 체계적인 다섯 가지 치료 흐름을 동시에 적용한다고 설명하고 있어요.
네. 뇌를 재훈련시키는 것부터 몸 전체의 긴장을 푸는 것까지 굉장히 입체적인 접근법이던데요. 그럼 그 첫 번째 흐름이자 치료의 중심이라는 티에스씨 소리치료부터 한번 파고들어 보죠.
좋습니다.
그런데 이 티에스씨 소리치료라는 게 좀 추상적으로 들려요. 개인의 상태에 맞춰진 안전한 단계의 소리 자극이라고만 되어 있는데 환자가 실제로 듣게 되는 소리는 어떤 종류인가요? 백색 소음 같은 건가요? 아니면 뭐 특정 주파수의 음악인가요?
티에스씨, 즉 역치소리 조절 치료는요. 쉽게 말해 신경계 맞춤형 소리 헬스 트레이닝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소리 헬스 트레이닝이요?
네, 환자가 듣는 소리는 보통 광대역 소음, 우리가 흔히 백색 소음, 핑크 소음이라고 부르는 것과 비슷한 종류의 소리입니다. 근데 중요한 건 그 소리의 강도와 주파수를 아주 정밀하게 조절한다는 점이에요.
아,
환자가 불편함을 느끼지 않는 아주 작은 소리, 그러니까 안전하다고 인식하는 소리부터 시작해서 아주 점진적으로 거의 느끼지 못할 정도로 서서히 소리의 강도를 높여갑니다.
아, 그러니까 처음에는 거의 들릴 듯 말 듯한 소리로 시작해서 뇌와 신경계가 어, 이 소리는 괜찮네, 위협적이지 않네라고 안심하게 만드는 거군요.
그렇죠.
그러면서 조금씩 소리에 대한 허용치를 높여가는 거고요.
바로 그겁니다. 이건 일종의 탈감작 훈련이에요. 특정 자극에 대한 공포나 과민 반응을 줄여나가는 심리학적 기법과 원리가 똑같죠.
네.
뇌와 신경계에 이 소리는 안전하다는 신호를 반복적으로 꾸준히 보내줌으로써 불필요하게 발동되던 과도한 경계태세와 방어 반응을 스스로 해제하도록 유도하는 겁니다.
아,
증상을 억지로 누르는 게 아니라 소리에 반응하는 신경계의 패턴 자체를 건강하게 재설정하려는 시도인 거죠.
뇌를 직접 훈련시키는 것도 중요하지만 자료를 보니까 몸 자체가 이미 극도의 긴장 상태, 아까 말한 그 팽팽한 고무줄 상태에 있다고 지적하네요.
네, 그렇죠.
바로 이 지점에서 두 번째 흐름인 한약 처방이 등장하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궁금한 점이 생겨요. 소리에 대한 반응은 거의 즉각적이잖아요?
그렇죠.
쾅 하는 소리에 영 점 일 초 만에 몸이 움찔하는데 한약처럼 서서히 몸에 작용하는 치료가 어떻게 그 순간적인 과민 반응에 도움을 줄 수 있는 건가요?
굉장히 날카로운 질문인데요. 그게 바로 한의학적 접근의 핵심을 찌르는 부분입니다.
아, 그래요?
한약의 목표는 그 영 점 일 초의 반응을 직접 차단하는 게 아니에요. 대신 그 반응이 일어나는 토양 자체를 바꾸는 데 목적이 있습니다.
토양이요?
네, 비유하자면 아주 건조하고 바싹 마른 땅에는 작은 불씨 하나만 떨어져도 순식간에 큰 불로 번지잖아요.
네, 그렇죠.
하지만 촉촉하고 건강한 땅에는 어지간한 불씨가 떨어져도 그냥 취익 소리를 내고 꺼져버리죠.
아하. 그러니까 한약은 우리 몸이라는 땅에 수분과 영양을 공급해서 애초에 불이 잘 붙지 않는 환경으로 만들어주는 역할을 한다는 거군요.
정확합니다. 자료에서도 청각 과민증 환자들이 대부분 수면의 질 저하, 만성 피로, 소화불량, 뭐 신경 예민 같은 증상을 동반한다고 지적합니다.
네.
이게 다 몸이 건조한 땅처럼 균형을 잃고 예민해져 있다는 신호거든요. 한약은 몸 전체의 기혈순환을 돕고 부족한 음액을 보충하고 과도하게 항진된 신경의 흥분 상태를 안정시켜서 몸의 바탕 자체를 촉촉하고 건강하게 만들어주는 거죠.
음,
그래야 티에스씨 소리치료 같은 직접적인 훈련도 효과를 볼 수 있는 거고요.
그렇군요. 소리 훈련과 몸 만들기를 병행하는 거네요.
맞습니다.
세 번째와 네 번째 흐름은 약침 및 침 치료인데 이건 좀 더 직접적으로 신경과 순환에 개입하는 방법처럼 보입니다. 특히 자율신경의 균형을 돕는다는 말이 반복해서 나오네요.
네, 자율신경은 이 문제의 숨은 주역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의식하지 못하는 사이 심장 박동, 호흡, 체온, 그리고 긴장과 이완을 조절하는 시스템이잖아요.
네.
교감신경이 활성화되면 전투 모드가 돼서 몸이 긴장하고 부교감신경이 활성화되면 휴식 모드가 돼서 몸이 이완되죠.
아,
청각과민증 환자들은 이 교감신경이 사소한 소리에도 너무 쉽게 그리고 과도하게 활성화되는 상태인 겁니다.
맞아요. 저도 스트레스가 심할 때 밤에 냉장고 돌아가는 소리가 유난히 거스릴 때가 있는데 생각해보면 그럴 때 꼭 어깨가 뭉치고 숨을 얕게 쉬고 있더라고요.
어, 바로 그거예요.
저도 모르게 몸이 전투 모드로 들어가 있었던 거네요. 이게 청각과민증의 아주 약한 버전이라고 볼 수도 있겠군요.
바로 그겁니다.
약침과 침 치료는 귀 주변에 긴장된 근육을 직접 풀어주고 또 자율신경 조절에 중요한 역할을 하는 목이나 등 주변의 혈자리를 자극해서 이 전투 모드 스위치를 강제로 꺼주는 역할을 합니다.
아, 과열된 엔진에 열을 식혀주는 거군요.
네, 티에스씨 소리 치료가 운전 방법을 다시 배우는 것이라면 침과 약침 치료는 차의 엔진과 브레이크 시스템을 정비해서 운전 훈련이 효과적으로 이루어질 수 있도록 몸의 시스템을 안정시키는 역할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다섯 번째 흐름인 생활 관리 및 소리 적응의 지도입니다. 이 과정에 함께 가야 청각 과민증이 다시 고착되지 않습니다 라는 문구가 있는 걸 보면 재발 방지에 있어 이 부분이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이건 어쩌면 가장 중요한 과정일지도 모릅니다. 치료실 밖에서의 삶은 어떻게 관리할 것인가? 라는 근본적인 질문에 답하는 단계니까요.
네, 네.
아무리 좋은 치료를 받아서 몸 상태를 개선해도 일상으로 돌아가서 예전과 똑같은 습관과 환경에 노출되면 증상이 금방 다시 악화될 수밖에 없습니다.
예를 들면 무조건 소리를 피하는 게 아니라 어떤 소리부터 하루에 몇 분이나 어떤 방식으로 다시 들어볼지 구체적인 계획을 짜는 것일 수도 있겠네요.
그렇죠. 집에서 설거지를 오 분 동안 귀마개 없이 해보기, 이런 식으로요.
그렇습니다. 아주 구체적인 소리 노출 계획을 짜는 것도 포함되고요. 또 자신도 모르게 귀에 부담을 주는 습관들 있잖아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예를 들어 스트레스 받을 때마다 습관적으로 이어폰 볼륨을 높인다거나 잠잘 때 너무 완벽한 무소음 상태를 만들려고 애쓰는 습관 같은 것들이요.
아, 그런 것들을 교정하는 것도 포함될 수 있습니다. 궁극적으로는 환자 스스로가 자기 몸 상태의 변화를 관찰하고 스트레스 상황을 인지하고 주변 환경을 능동적으로 조절할 수 있는 힘을 길러주는 단계죠. 치료사가 없는 곳에서도 스스로를 돌볼 수 있게 만드는 진짜 독립을 위한 과정입니다.
이 오 가지 치료 흐름을 종합해보니 단순히 증상 하나를 없애는 게 아니라 소리를 처리하는 우리 몸의 시스템 전체를 건강하게 리모델링하는 과정처럼 느껴지네요.
네, 맞습니다.
그리고 이 자료는 마지막에 청각 과민증으로 힘들어하는 분들에게 정말 따뜻한 격려의 메시지를 전하는데요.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네.
지금의 불편함은 이상한 것이 아닙니다. 귀가 망가진 것도 아닙니다. 그동안 너무 긴장된 상태로 버텨왔을 뿐입니다. 이 문구가 정말 인상 깊었어요.
그 메시지가 주는 힘이 엄청나죠. 증상을 겪는 사람에게 필요한 건 비난이나 자책이 아니라 이해와 공감이라는 걸 정확히 보여주는 겁니다.
네.
내가 유난스러운 게 아니구나, 내 몸이 그동안 너무 힘들어서 보내는 신호였구나라고 생각하게 만드는 것만으로도 치료의 절반은 시작된 셈이죠.
아.
이건 마치 오랫동안 무리하게 달려서 경고등이 켜진 자동차와 같아요.
운전자가 잘못한 게 아니라 자동차에 잠시 멈춤과 정비가 필요하다는 신호인 것처럼요.
맞아요. 네 탓이 아니야. 그동안 너무 애썼어. 라고 등을 토닥여주는 느낌이에요. 그리고 이어서 소리는 다시 편안해질 수 있습니다. 귀와 뇌는 회복의 방향을 기억합니다. 라는 희망적인 메시지로 마무리되는데 회복의 방향을 기억한다는 말이 참 와닿더라고요.
그 문장은 우리 몸이 가진 자연스러운 회복력과 신경가소성에 대한 믿음을 보여주는 아주 중요한 표현입니다.
신경가소성이요?
네, 우리의 뇌와 신경계는 한번 굳으면 변하지 않는 콘크리트가 아니라 경험과 훈련을 통해 계속해서 새로운 길을 만들고 변하는 흙과 같거든요.
아, 흙과 같다.
네, 지금은 소리에 과민하게 반응하는 길이 너무 넓고 단단하게 뚫려 있지만 올바른 방향으로 꾸준히 자극을 주고 훈련하면 소리를 편안하게 받아들였던 예전의 건강한 길을 다시 만들고 넓힐 수 있다는 희망적인 관점인 거죠.
오늘 저희는 한 청취자께서 보내주신 울산 숲한의원의 자료를 통해 청각 과민증을 바라보는 하나의 통합적인 관점을 깊이 들여다봤습니다.
네,
핵심은 이것이 단순히 귀의 문제가 아니라 스트레스와 과로로 지친 우리 몸의 신경계 전체가 보내는 과부하 경고등일 수 있다는 점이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치료 역시 소리를 무조건 피하는 게 아니라 소리 치료, 한약, 침 치료, 생활관리 등 입체적인 방법을 통해 소리와 다시 건강하게 관계 맺도록 몸 전체를 재훈련시키는 과정이라는 것을 알 수 있었네요.
이 자료들을 쭉 살펴보고 나니 소리에 대한 과민 반응이 단순히 귀의 문제를 넘어 우리 몸 전체가 보내는 일종의 번아웃 신호일 수 있겠다는 생각이 강하게 듭니다.
아, 번아웃 신호?
네. 수많은 감각 시스템 중에 청각 시스템이 가장 먼저 지쳐서 비명을 지르고 있는 거죠. 여기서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어떤 생각이요?
그렇다면 우리가 일상에서 무심코 넘기는 다른 감각의 예민함이나 불편함은 우리 몸이 보내는 또 다른 숨겨진 메시지가 아닐까요?
다른 감각이라면 어떤 걸 말씀하시는 거죠?
예를 들어 예전엔 괜찮았는데 유난히 밝은 모니터 빛에 눈이 시리고 쉽게 피로해진다거나 특정 옷에 까끌까끌한 감촉이 견딜 수 없이 불편하게 느껴진다거나 예전엔 잘 먹던 음식이 갑자기 너무 짜거나 달게 느껴지는 경험들 말입니다.
아, 네. 네네, 그런 경험 있죠.
혹시 이런 경험 없으신가요? 어쩌면 소리가 아닌 빛이나 촉감, 미각 같은 다른 감각들도 각자의 방식으로 우리 신경계의 과부하 상태를, 우리 몸의 번아웃을 이야기하고 있는 건 아닐지 한 번쯤 생각해 볼 지점인 것 같습니다. 우리 몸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다양한 방식으로 이제 좀 쉬어가야 해 라는 신호를 보내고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